또 온다고. 그런 거를 잘 봐야 돼요. 응? 그러니까 5월달 주위 사람하고 시비 조심해라. 원래도 5월달 주위 사람하고 시비 구설 조심해야 돼요. 그렇게 나옵니다. 예. 운동하시면 됩니다. 예. 걸어야 돼요. 무조건 걸으세요. 건강이 첫째단 말이에요. 걸으세요. 걸어야 됩니다. 약간 좀 나지막한 산에 가가지고 본인이 조금 화기가 약하니까 나무가 많은데 피톤치드 있는 데 가가 목생활을 할 수 있게 가시면 소나무가 많은 데 가, 소나무 감목이 많은 데 가가지고 좀 이렇게 걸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응? 본인은 아버지를 많이 힘들게 했다. 아버지한테 잘하세요. 이게 딱 보니까 그렇지. 허리 늘게란 말이야. 이게 협착이 안 되게. 아버지가 고생 많이 했다. 딱 보니까 아버지 고생이 이만저만 아니라 아버지한테 잘했어요. 사주를 보니까 아버지 고생 많이 시켰네. 잘할 거야. 잘할 수 있어. 이 백호살이 있는 사람들이 그래도 밀고 나갈 때, 흥할 때는 나라가 아프거든. 운이 지금 아주 본인이 이제 우리가 12운성에 가장 본인이 안 좋은 게 29부터 38까지예요. 이 파페지에 들어갔을 때 고생. 아버지한테 잘하세요. 사주를 보니까 아버지 자리 보니까 내가 눈물이 날라간다. 아유, 아버지 그 완제품 보수기 본인이 산소 용접기로 녹이고 이게 할아버지가 같이 녹여보니까 아버지가 물대붙다. 아버지가 물대버렸어. 차, 여자 너무 밝히지 마. 여자 너무 밝히지 마. 이 말 명심하세요. 이게 우리가 도화를 봤을 때 이 음란함이 아주 있으니까 그게 또 좋게 말하면 여자를 본인이 사로잡을 수 있단 말이야. 허리 운동 하셔야 돼. 본인은. 여자를 사로잡을 수 있단 말이야. 본인이 여자